주택임대차보호법은 주민등록을 해야 되도록 돼 있는데, 이거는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. 네. 어떻게 보면 우리가 기계적으로는 주임법은 주민등록, 그 다음에 상임법은 사업자 등록, 이렇게 이제 기계적으로 외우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기본 틀은 우리가 점유만 넘겨받아 가지고는 그게 점유를 넘겨받은 건지 아닌지 이런 부분들이 대외적으로는 헷갈릴 수가 있잖아요. 나중에 분쟁이 나면은 야, 언제 점유를 넘겨받았어? 라고 하는 부분 가지고 그게 딱 정해진 게 아니기 때문에, 딱 드러난 게 아니기 때문에 그게 논란이 되면은 법률적으로 굉장히 혼란한 부분이 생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공시기능이라고 하는 차원, 야, 이게 대항력이 언제 생겼어? 라고 하는 그 공시기능이라고 하는 차원에서 좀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주임법과 마찬가지로 사업자 등록이라고 하는 부분을 넣었는데, 조금 차이가 있는 것이, 주민등록하고 차이가 있는 것이, 이 사업자 등록이라는 것은 주민등록은 자연인만 가능하죠. 개인 자연인만 가능하고 법인이 주민등록을 둔다는 건 불가능한데, 사업자 등록은 이제 법인도 가능하다. 그 다음에 사업장마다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한 사람의 개인이 여러 개 사업장 가질 경우에는 이거는 여러 개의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법. 근데 주민등록은 한 사람이 여러 개의 주민등록을 가질 수가 없죠. 사는 곳은 하나로 이렇게 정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사업장의 위치, 면적, 그 다음 임대차 보증금, 차임 내역, 이런 부분들이 임대차와 관련된 그 정보들이 주민등록보다는 훨씬 좀 광범위하게 폭넓게 공시가 되고 있습니다. 주민등록은 임차인 이름하고 전입신고 일자 정도가 이제 공시가 되는 거죠.